투자자의 휴대폰이나 컴퓨터의 악성 코드로 오염되면 디지털 자산을 탈취당할 수 있으므로 정식 애플리케이션 마켓에 등록되지 않은 애플리케이션을 설치하실 때에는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.
어, 뭐야? 왜 이래? 아.
거래소 및 각종 공공기관은 어떠한 경우에도 비밀번호 및 자산거래소 거래, 입출금을 위한 일체의 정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.
내가 대신 줄 테니까
또한 지인을 비롯한 타인이 위와 같은 정보를 요구하는 경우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.
내 아이디는 안녕하십니까, 지원번호 56번.
구직, 채용을 명목으로 디지털 자산의 거래 및 입출금 요청에 응하는 경우 보이스피싱과 같은 각종 범죄에 연루되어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. 대출을 빙자하여 대출의 조건으로 거래소 가입, 코인 입출금 등 특정 행위를 유도하는 경우 보이스피싱과 같은 각종 범죄에 연루되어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. 거래소는 어떤 경우에도 상장 코인 정보를 외부에 공개하지 아니하므로 오프라인이나 텔레그램 리딩방에서 벌어지는 상장을 미끼로 한 투자 권유는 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문자, 이메일 등에서 거래소를 사칭한 링크에 접속하실 때에는 거래소가 아닌 피싱 사이트에 접속하실 수 있으니 반드시 정확한 주소를 확인하시길 바랍니다. 안전한 디지털 자산 거래의 시작, 우리의 작은 관심과 관찰이 범죄를 막을 수 있습니다.